얼마 이쁜, 일예어 예쁜 거야. 많이 어, 있어요? 있어요. 는데는 대학방 약구에 거의 있다가. <laughs> 사용하세요? 예, 그두분때영막거게 농협 보일 보막서 타고. 이런 곳 있으니까 볼리베. 어떠세요? 예, 좋지요 음. 음. 이렇게 넓어가 음. 좋을, 좋을 수없다 음. 이렇게 넓어 좋은데. 아이가많으신 그래 여름에 좋은데 아이가 그래. 나오고 이는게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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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오셨나요? 아. 매일 아. 오는데요. 장날마다 나오세요? 장날 오면 병원에 여기 침도 되게 편하게 돼있다 그죠? 아, 네. 아. 고맙니다. 습 <laughs>

시민분들이 폭염을 이겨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작은 것부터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. 막바지 더위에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